안녕하세요, 탁주입니다. 오늘은 모드 쇼케이스 마녀 모드의 ice, air, lightning 마녀와 무기들을 알아봅니다. 시청 전 좋아요 꾹! 그럼 마녀들을 만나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겠죠? 강력한 마녀들이니까요. 오늘 만나볼 첫 번째 마녀는 아이스 위치! 곡괭이도 있네요. 아이스 위치, 얼음의 마녀죠? 그럼 소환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갑니다. 얍! 일단 소환하니까 얼음의 마녀 주변은 눈으로 다 뒤덮이고요. 저한테 얼음을 던지네요. 한번 맞아볼게요. Come on! 어! 얼음을 맞았더니 느려졌어요. 어! 얼음을 맞으면 제 발목을 얼리나봐요. 느려지고요. 오, 하늘에서도 뭐가 떨어지죠. 그리고 얼음의 마녀 주변에는 저런 얼음 구체를 소환하는데요. 저 근처에 가면 굉장히 느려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우차차차 뻥 터지죠. 그래서 얘가 주변에 생기면 얼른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차차차차 주변에 생기면 바로바로 없애줘야 돼요. 그리고 차차차차 방금 하늘에서 떨어진, 오, 쏟아진 것도 있는데 삼 인칭으로, 오, 방금 방금 고드름이 떨어지듯이 얼음에 얼음, 그 뾰족한 얼음이 하늘에서 떨어졌죠. 이런 스킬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제 얼음의 마녀를 공격해 보도록 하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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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회복하는 거 보이, 보이시나요? 이 눈발이 날리면 이렇게 체력 회복도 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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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멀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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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있는 건 없애주고요. 일로와, 일로와. 얘는 또 체력이, 모든 마녀들이 그렇듯이 체력이 많이 깎이면 필살기가 발동됩니다. 이 얼음의 마녀의 필살기는 무엇인지, 어우, 야야야, 그만 때려봐봐. 무엇인지 저랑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체력 삼십 밑으로 깎아볼게요. 얍! 얍! 야, 야, 어, 이 체력 회복해갖고, 어, 됐어요. 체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몸이 약간 달라졌죠? 뭔가 번쩍번쩍이면서 몸 주변을 감싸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게 보이는데요. 야야야, 이게 뭐냐면, 어, 차차차차차 방어막 같은 개념인데 때리면 데미지가 들어가질 않습니다. 무적이 되는 거예요. 무적, 무적. 오오오오오. 오. 제 몹 배틀에서도 나왔었는데 이 마녀, 얼음의 마녀가 무적이 되면 데미지가 전혀 들어가질 않아요. 빡빡빡빡빡빡. 아무리 때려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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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 무적의 마녀를 어떻게 잡느냐? 검으로 때리면 데미지가 전혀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곡괭이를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다가가서 곡괭이로 때리면 부차! 우야! 데미지 일이 들어갔죠. 이렇게 어, 데미지를 일씩 깎을 수가 있어요. 뿅! 뿅! 얍!
얍! 오, 다가가기가 쉽진 않지만 데미지를 일씩 넣을 수 있다는 걸 확인했죠. 물론 한 두 대 때리면 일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뻔. 그래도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게 검하고는 다른, 다른 점이죠. 우짜 우짜 후샤! 우, 그래도 잡기가 역시 어려워요. 데미지가 고작 일밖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어렵죠. 우차차차 우차차. 그래도 잡아봅시다. 빠바바바박. 얍! 일씩 데미지를 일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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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씩 줘서 결국에 잡았어요. 어, 마지막까지 오, 나를 느려지게 만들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법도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이 더 좋아요. 소환을 하고 먼저 체력을 빠르게 깎고요. 빠빠빠빠빠빠 간다! 냠냠냠! 그러면 무적이 됐죠. 이럴 때 뭐 곡괭이도 곡괭이를 들어도 뭐 상관없는데 맨손으로도 돼요. 얘가 발사하는 얼음을 되치면 됩니다. 되날리면 데미지가 삼이나 들어갑니다. 어, 다이아몬드 곡괭이보다도 더 큰 데미지가 들어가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야야야, 일로와. 너는 너의 얼음으로 흥하고 얼음으로 망한다. 어어, 빗나갔어. 얼음으로 흥한 자 얼음으로 망, 망, 망해라. 어, 야야야. 우차! 나이스! 이렇게 얼음을 이용한 공격으로 얼음의 마녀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상자에는 아이스 스태프가 있네요. 이 마녀 모드에는 마녀들의 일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스태프들이 있었잖아요. 그럼 이 아이스 스태프는 어떠한 기능이 있느냐? 빰! 먼저 삼 인칭으로 봐야 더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스태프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빠밤! 아까 얼음의 마녀 주변에 눈으로 뒤덮였었잖아요. 그 기능을 할 수 있는 스태프인 거죠. 빰! 내가 걸어가는 곳은 모두 다 눈으로 뒤덮입니다. 만약에 눈으로 뒤덮인 지형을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면 굉장히 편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 스태프는 들고만 있어도 이렇게 배고픔이 쭉쭉 달아요. 이 마녀들의 스태프를 사용할 때 마나 대신에 배고픔이 단다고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이것은 들고만 있어도 배고픔이 쭉쭉 달아요. 왜냐하면 들고만 있어도 효과가 발동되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 아이스 스태프의 기능이 이게 끝이냐? 좀비들을 소환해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녕 얘들아. 짜잔! 아이스 스태프를 들었습니다. 얘네들이 막 데미지가 들어가죠? 야, 이런 데미지가 왜 들어가느냐? 이 아이스 스태프를 들면 요 주변에 눈발이 날리는 게 보이실 텐데요. 눈발 주변에 들어오는 적에겐 데미지를 줍니다. 어, 내가 이 광역, 어, 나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안녕. 지금은 눈발이 없는데 아이스 스태프를 들면 뿅! 이렇게 눈발이 날리잖아요. 이 눈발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야, 어어, 쓰러졌죠? 이렇게 이 스태프를 들고만 있어도 주변에 데미지, 광역 데미지를 줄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만나볼 마녀는 에어 위치! 활하고 화살도 있네요. 에어 위치, 공기의 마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 에어 위치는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 보도록 하죠. 갑니다. 얍! 에어 위치, 평범한 위치 같은데 오, 주변에 연기처럼 모락모락 뭐가 피어오르는데요. 한번 공격을 당해볼게요. 빠밤. 야, 제대로 쏴봐. 뻥! 맞으면 이렇게 일직선으로 뭐가 날라오고요. 오, 데미지를 줘요. 그리고 바람을 이용한, 공기를 이용한 분신술을 사용하나 봐요. 이렇게 분신들을 소환해서 어어 공격을 주기도 합니다. 빠밤. 그러면 한 대 때려볼까요? 오, 또 소환술을 썼어요. 소환 분신술 떨어뜨리고, 오, 이 분신들이 터져요. 어! 어! 그리고 이 에어 위치의 가장 까다로운 스킬이 이렇게 공중에 뛰어가지고 낙뎀을 주는 게 정말 까다로워요. 오, 만약에 낙뎀을 입지 않는다면 뭐 별 상관이 없겠지. 아! 분신이 자폭을 하면서 저를 죽였네요. 낙뎀을 입지 않는다면 이게 두렵지 않겠지만, 어! 낙뎀을 입는 일반 유저에게는 엄청나게 치명적인 공격인 거죠. 그럼 이제 체력을 쭉쭉 깎아서 필살기를 보도록 하죠. 야야야, 오오오, 필살기가 보, 필살기 보는 것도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까다로워서. 오케이, 체력을 깎아서 필살기를 보도록. 프랑켄 안녕. 어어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아, 아. 체력이 어느 정도 밑으로 깎이면 저렇게 토네이도, 토네이도를 일으키는 게 이 에어 위치의 필살기입니다. 저를 막 빨아들여요. 가만히 있으면 쭉쭉 빨려 들어가요. 그래서 공중으로 뛰어오르는 거죠. 그리고 제대로 떨어지면 낙뎀을 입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 저 무서운 녀석. 야, 이쪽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어, 일로 와봐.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봐. 어, 도망을 도망을 못 가요. 자꾸 빨아들여가지고 도망을 가기가 힘들고요. 어, 안돼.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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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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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어, 재밌는 거는 이 에어 위치의 머리 부분, 정확히 머리 부분에 정확히 착지하면 계속 이렇게 점프를 합니다. 마치 놀이공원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laughs> 즐길 수도 있어요. 우와! 프랑켄은 뭐야? 어, 프랑켄, 야, 야, 이 꿀꿀아! 꿀꿀아, 안녕! <laughs> 안녕! 아니, 나 신경도 안 쓰고 저, 저거, 저거, 지 할 일 바쁘다고 저거, 나는 신경도 안 쓰네요. 아, 야, 나도 그만 내려주지 않으련 여기서 때릴 수 있나 이렇게 때려봐도 때릴 수가 없어요. 어, 내가 스스로 죽겠다. 야, 야, 어, 아, 어. 에이, 오, 다가오지 마. 안 돼! 아! 아, 아이, 나이, 저희. 에어 위치를 이쪽에 따로 소환해서 제가 원거리 공격으로 잡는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 저 어느 정도 체력을 깎아 놓고요. 멀리 가서 활로 잡는 거예요. 빠바. 원거리 공격에 필살기가 발동됐지만 저는 멀리서 굉장히 쉽게 화살을 쏠 수가 있죠. 빰! 짜잔! 이게 바로 에어 위치의 약점이에요. 원거리 공격. 그 옆에 상자에는 에어 스태프가 있네요. 이 에어 스태프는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좀비를 소환해서 사용을 할게요. 우클릭만 하면 돼요. 얍! 그러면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약간 그 바람이 회오리처럼 일어나죠. 다시 한번 얍! 다시 데미지가 조금 들어가면서 바람이 회오리처럼 좀비 주변을 막 떠도는데요. 어, 배고픔은 굉장히 빨리 다네요. 사실 어, 여기서 더 추가해서 무슨 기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더 찾지는 못했어요. 뭔가 데미지가 너무 조금 들어가서 다른 기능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못 찾았기 때문에 혹시나 이 에어 스태프가 다른 기능이 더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만나볼 마지막 마녀는 라이트닝 위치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엄청 강력할 것 같죠? 그럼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 만나보도록 하죠. 갑니다! 어, 일단 굉장히 눈이 그냥 어, 눈동자가, 검정색 눈동자가 거의 보이지 않아요. 무시무시하죠. 주변에 약간 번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라이트닝 위치는 등장하면, 공격을 시작하면 어! 비가 내려요. 적을 발견하면 일단 비를 뿌려가지고 번개를 소환하기 좋은 날씨를 만들죠. 기본 공격은 앞으로 공격을 하는 거고, 얘네들을 라이트닝 골렘을 소환해서 공격하기도 합니다. 어어어.
라이트닝 골렘, 오, 라이트닝 골렘 또, 또 소환했네. 또 소환했어. 빠방. 그리고 얘가 동그란 구슬 같은 거를 발사하는 스킬도 있는데요. 지금 날라오는 건 일반 스킬이고, 빡! 아, 아. 야, 동그란 구슬도 쏴봐. 어, 제가 지금 맞았어요. 맞았어. 아! 이 동그란 구슬 같은 이 스킬을 맞으면 제가 어, 원하는 방향을 볼 수 없고요. 일정 방향으로 화면이 고정이 되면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다시 한번 맞아. 어, 지금 맞았죠? 어, 아, 아, 맞으면 이렇게 방향이 제가 원하는 방향을 볼 수 없고요. 움직일 수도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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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라이트닝 위치의 체력을 깎아서 필살기를 보도록 하죠. 오오오. 필살기 보는 게 쉽진 않겠지만 체력을 깎아서 필살기를 발동시켜 볼게요. 간다! 한 대만 더! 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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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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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이 라이트닝 위치의 필살기입니다. 엄청난 번개를 소환해서 상대를 공격하는데요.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펙트가 너무 강력해서 뭐 가까이 가기 너무 겁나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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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저러고 쫓아오는데 어떻게 이게 근처에 갈 수가 있나. 어머 어머, 나 체력 저, 어, 체력, 체력도 너무 없는데. 야, 야, 야. 가서 한번 맞아볼까요? <laughs> 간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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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데미지가 클 거라고는 예상을 했기 때문에 어, 라이트닝 위치, 어, 또 다가온다. 어어어, 저를 발견하고 또, 또 다시 얘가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야, 야, 짜라, 짜, 짜, 야, 어, 어, 너무 무서워. 어, 안 돼. 어, 어, 너무, 어, 나 체력, 체력이 없어. 야, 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습니다. 와. 그래도 라이트닝 위치를 잡기 위해선 저돌적으로 돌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마지막 상자를 볼까요? 라이트닝 스태프가 있습니다. 이 라이트닝 스태프는 어떠한 라이트닝 위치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줄까요? 좀비를 소환해서 사용을 해보죠. 얍! 아까 제가 맞았던 그 동그란 구슬을 발사하는 거예요. 이걸 맞으면 제가 움직이지 못하고 시야를 이상한 데를 쳐다보게 됐는데, 이 좀비도 마찬가지로 발, 마, 오, 이걸 맞으면 이상한 곳을 쳐다보면서 움직이지 못해요. 어, 어, 내 배고픔. 배고픔 채워, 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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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봐, 좀비야. 배고픔을 채우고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용해서 싸우느냐? 얘를 맞춘 다음에 딴 데 보고 있을 때 때리는 거죠. <laughs> 얘를 맞추고 딴 데 보고 있을 때 이렇게 때리면 어, 어, 정말 쉽게 잡을 수가 있네요. 야, 야, 저쪽 봐. <laughs> 와우, 아우 좋아요. 그럼 여기까지 Ice, Air, Lightning 마녀 모드 쇼케이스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꽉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